자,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랑 비슷한 문제인데 살짝 좀 더 꼰 문제인데, 자, A, B 세포 가나다라가 있습니다. 자, 1, 2, 3, 4가 갖는 유전자 세 가지가 있고 각각 대립 유전자이며, 가나다는 A의 난자 형성 과정에서 나타나는 세포이며, 잠깐 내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리겠습니다. 라는 가로부터 형성된 난자가 정자 기역과 수정되어서 나타난, 얘는 B다. 근데 얘 B 보니까 지금 수컷인 거 보이죠? 성염색체 있으니까 아, 얘는 수컷이구나. 나머지는 모두 암컷이고, 시기를 보니까 나는 이제 감수 1분열 복제된 모습으로 보이고요. 얘는 감수 2분열로 보이고요. 얘는 이제 생식세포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가가 여기에는 라를 만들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미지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A 플러스 D는 C 플러스 E이고 뭐 이런 수치들을 한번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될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번 세포 보니까 large T와 small t가 2, 2가 나와 있죠. 2, 2가 나온 건 감수 1분열 얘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나구나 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자라면 존재한다라면 두 개 합이 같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 2 써주면 되고 여기다가 2 써주면 됩니다. 그럼 A가 2가 나왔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써볼게요. 2. 됐죠? 자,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게 여기는 large Q와 small q가 1, 1에 나온 건 G1기죠. 그래서 유일하게 G1기는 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면 4번이 라세포, 이게 B구나. B세포구나. 자, 근데 여긴 1, 1이 있는데 여기는 0, 1이 있죠. 이 말은 얘가 T가 X에 있구나. 여자한테서 발견이 됐으니까 이거는 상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이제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 자, 근데 여기 있는 라에 small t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 가에도 small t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가로부터 x를 받았을 거니까 정자 속에는 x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 있는 2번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여기에 있는 3번이 가가 되면서 여기다가 1이 들어가고 여기다 0이 들어가는 상황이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1, 0이 될 겁니다. 1, 0. 빈칸이 뭐 많이 채워지진 않았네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2번이 다세포가 되고요. 다세포. 자, 다 같은 경우는 뭐 감수 2분열이니까 두 개 합이 2가 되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2, 0. 여기도 이제 모르는 거죠. 2, 0 아니면 0, 2. 여기 두 개 합이 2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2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뭐 물음표니까 몰라도 되고요. 자, 그래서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 자, 그러면 우리가 B가 2인 걸 또 하나 알아냈네요. 자, 여기 B가 2구나 라고 하는 걸 알아냈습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있는 D는 1 아니면 0이 들어가겠죠. 생식세포니까 1 아니면 0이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D는 1 아니면 0이고 C는 2 아니면 0이에요. D는 0 아니면 1. 여기 있는 C는 0 아니면 2인 상태. 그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E는 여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도 이게 X라면 1이 들어갈 거고, 이게 만약에 상염색체라면 아마도 2가 들어가겠죠. 2. 이런 상태입니다. 됐죠? 근데 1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2는 1 아니면 2. 자, 그럼 이걸 한번 맞춰볼게요. 이걸 맞춰보면 우선 되는 상황이 여기가 0하고 2하고 0이면 2하고 0이면 2하고 0으로서 여기 2를 맞춰주면 여기도 2가 되는 게 0하고 2가 있죠. 0, 2. 요 상황이 만들어지고요. 자, 그럼 여기 0으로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상황이 더 있어요. 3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을 여기다가 한번 또 넣어볼게요. 그러면 2가 알파벳 2가 2니까 여기다가 2 넣어주면 되고, D는 0이 됐으니까 여기 0 넣어주면 되고, C도 0이니까 이게 안 맞아요. 지금 여기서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두 개의 합이 2가 되게 맞춰보니까 여기서 안 맞았기 때문에 이거를 지우고 여기다가 1을 넣어볼게요. 1. 그럼 3이 됐죠. 그럼 여기서도 3이 되는 경우가 여기 2, 1이 되겠습니다. 2, 1. 2, 1. 그럼 여기다가 넣어보면 B는 아까 B 맞췄죠? B는 2이고요. D는 1이고 E는 1이고 C는 2니까 이 상황이 적합이 되네요. 그래서 이 상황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대로 넣을게요. E는 1. 아, 그럼 이것도 지금 X염색체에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Y는 자, 우선 다 채워 넣어보고 C는 2입니다. C는 2. 그럼 여기다가 2 넣어주시면 여기다가는 0 넣어주시면 되고 D는 1. 그럼 D는 1 넣어주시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0 넣어주면 되고 그러면 빈칸이 대략적으로 다 맞춰지네요. 그죠? 자, 그럼 이거는 Y는 아니죠. X란 얘기입니다. 여자한테 받았으니까 Y는 아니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빈칸이 다 채워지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기역 보겠습니다. C와 D를 더한 값, 그리고 E를 더한 값은 5이다. C, D, E를 더하면 5이다. 자, C가 2, D가 1, E가 1. 아, 그럼 이거는 이제 5가 아니라 4가 되어야 되겠죠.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3은 가이다. 3은 가이다. 아까 체크가 됐죠? 그래서 니은 맞고요.
디귿, 기역은 large Q를 갖는다. 자, 우리 기역은 large Q를 갖는다. 지금 아까 정자 기역이 large Q입니다. Large Q. 자, 지금 가로부터는 가가 난자인데 이게 수정돼서 라를 만들었죠. Large Q를 받았죠. 그러면 결국은 정자 속에는 small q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에는 large Q, 그러면 정자 속에는 small q. 그러다 보니까 디귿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하나 맞는 내용이 돼요.